네, 안녕하세요. 해노생입니다. 예, 방금 전에 저녁으로 A&W 말레이시아나 이런 베트남 이런 데서 많이 먹었던 것 같거든요. 여기서 그랜드파 버거랑 그 다음에 onion ring 세트로 해가지고 with 치즈 추가해가지고 19.35달러 결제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 A&W는 맛이 어떤지 한번 제가 맛보고 평가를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먼저 onion ring입니다. Onion ring이 바삭하긴 한데 안에 그 오징어가 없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 하나 먹어볼게요. 이거. 아, 여기 같은 경우 뭔가 있네요. Onion ring 양은 상당히 많고요. 몇 개 수준이 아니고 10개 이상 이렇게 되는 것 같고, 패티도 맥도날드 버거랑 달리 상당히 두툼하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여기 보시면 치즈 있잖아요. 이 패티에 치즈랑 이 소스, 특제 소스가 잘 녹아 들어가서 어우러져서, 그러니까 이거 고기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파파버거 드시면 돼요. 그랜드파인가? 네. 왜냐면은 이거 진짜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고기 맛이에요. 패티 맛은 확실히 좋습니다. 근데 그냥 다른 노멀한 재료 같은 게 많이 부족해서 그렇지 패티 맛은 확실히 맥도날드보다 나아요. 그래서 이제 종합적인 평가를 하자면은 이 A&W 같은 경우에는 평점으로 따지면 5점 만점에 한 3.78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일단은 그냥 일반적인 패스트푸드의 맛을 뛰어넘지는 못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제가 그냥 너무 노멀해요. 제가 시킨 게 노멀한 걸 수도 있는데 다른 거 먹어봐야 될 텐데, 일단 이 그랜드파 버거 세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당히 클래식합니다. 그래서 점수는 그냥 3.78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버거 패티가 맥도날드보다 낫고 해가지고 그 정도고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맥도날드는 5점 만점에 3.3에서 3.5라고 생각하거든요. 딱 중상 정도 하는 그런 집이죠, 모든 게. 그래서 그 기준 맥도날드를 3.3에서 3.5로 잡고 그거보다 높으면 괜찮고 그거보다 낮으면 저는 별로인 식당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A&W는 괜찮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저의 솔직한 리뷰 말씀드렸고요. 저는 이제 나머지 버거랑 어니언 링 다 먹고 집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해노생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